십이월 사일 목요일 새벽 기도에 우리 함께 하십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clears throat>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날 구속하신 예수께 삼백이십일 장 찬송 함께 하시겠습니다. 날 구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널 진실하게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우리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할 때 첫 번째로 우리 교회가 협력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선교지 교회들, 국내에 약한 교회들, 우리 교회가 기도하며 또 후원하여서 함께 동역하여 하나님의 선교 감당하도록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선교 동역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헌금을 하시고 참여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가정교회의 다음 세대, 젊은 세대들이 신앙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흥왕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의 터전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하고, 또 직장생활, 또 새롭게 이룬 가정들 하나님 복이 되게 하시고 교회의 다음 세대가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선교 사역과 다음 세대를 두고 합심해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와 함께 하나님의 선교에 동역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선교지에 세워진 교회들을 꼭 지켜주시고 우리가 협력하고 있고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한 분 한 분 지키시며 그들의 가정, 그들의 영혼, 그들의 삶의 터전을 보호해 주셔서 위기들을 잘 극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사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 해 동안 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동역하고 헌금한 모든 성도들 위해 기쁨과 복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선교를 함께 동역하는 복된 교회가 꼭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다음 세대가 신앙의 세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들의 형편들을 주장하셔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진학, 취업, 치, 입시의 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삶의 터전 위에 복 주시고 새롭게 이룬 가정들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가 있게 하셔서 믿음의 아름다운 개성들이 있게 하시고 주님 복 주실 기회들을 한량없이 받아 누리는 가정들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가 믿음의 세대로 설 수 있도록 주일학교 젊은 세대 또 하나님 아버지 청년부 또 부부 전도회 젊은 전도회에 은혜 주셔서 성장하게 하시고 더 흥왕할 수 있게 교회를 통해서 그들의 삶의 터전들을 든든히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 말씀 느헤미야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예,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찬찬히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clears throat> 이에 내가 유다의 방벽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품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clears throat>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살과 므랄래와 갈랄래와 마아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내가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만장의 절반도 함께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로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우시와 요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동은 에스라
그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겉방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을 곧 율법에 정한 대로 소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밖에서 거두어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같이 봅니다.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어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의 장면입니다. 두 무리로 나누어서 어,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하는 사람이 함께하면서 또 느헤미야와 또 다른 지도자가 각각 다른 방향으로 출발해서 성벽 위로 이렇게 행진을 해서 이르러 그곳에서 봉헌 예식을 하나님께 올리는 장면이 되어집니다. 아마 성전 봉헌식의 중요한 근거가 되는 모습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어진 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올려드리면서 함께 기뻐하고 있는 내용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clears throat> 특별히 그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악기를 연주하고 찬양하는 내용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중에서 지금까지도 이 찬양의 주제가 되는 두 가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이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옛적